자, 2020학년도 카이스트 일반전형 문제예요. 자, 얘는 공간 기하 벡터와 확통의 통계와 연결된 거, 연속 확률 변수와 연결된 문제로 꽤 괜찮은 문제예요. 자, 한번 천천히 봅시다. 일단 <clears throat> 그림을 한번 그려야 되는데, 자, 좀 그리자고요. 이게 축이 존재하고 X축, Y축, Z축이라 하고, 얘가 0, 0, 0이 원점 있고, 자, 좀 올릴게요. 1, 0, 마이너스 1, 1, 0, 마이너스 1, 1, 0, 마이너스 1이라고 하니까 이 밑에 있네. 이게 P인가? 1, 0, 마이너스 1 있고, Q는 0, 1, 1. 평면에 그려가지고 이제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공간지간격 갖고 한번 여러분이 잘 확인을 하세요. 그 다음에 얘를 지나는 직선이에요. 이렇게 직선이고, 그 다음 뭐라? 이쪽에 구가 존재한대요. 반지름이 1인구니까 요게 얘를 지나는 구겠지. 이렇게. 모릅니다. 이렇게 된 구가 있어요. 상상되나? 그럴 때 구의 반지름은, 반지름은 1이 아니지. 쏘리. 무시하시고요. 반지름은 뭐라? 0 이상 1 이하로 골고루 분포되어 있다. 균일하게 분포되어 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될 수도 있다고. 안 만날 수도 있는 거고요. 어쨌든 그 다음은 일단 문제를 묘사를 했고, 그 다음에 여기서 말한 R이라는 게 확률 변수인데 확률 밀도함수가 0과 1 사이에 골고루 있다. 이 말의 의미가 그냥 얘가 X축 확률 밀도함수가 어디? 0과 1 사이에 Y는 1로 이렇게 확률 밀도함수로 존재한대요. 이건 나중에 뭔가 필요할 때 쓰는 거니까. 자, 그럼 1번은 L을 포함하면서 구에 접하는 평면이 두 개 존재할 확률을 구하시오. 이렇게 해서 L을 포함하는, 이게 L이고, 포함하는 반지름 R이니까 이제 위에 올려도 되겠죠. L을 포함하는 평면이 구와 접한대. 접하는 평면이 두 개 존재할 조건을 구하라. 얘를 어떻게 해서 접근할까? 나는 일단은 PQ 직선은 구해야 될 것 같아요. 직선 L을 포함한다니까. 그럼 PQ 직선은 두 점 좌표하니까요. 방향 벡터를 구하니까 분모끼리 빼면 1분의 얼마? 마이너스 1분의 또 마이너스 2분의 P점을 지난다 치면 x 빼기 1, y, z 플러스 1이야. 얘를 포함하는 평면 중에 구와 접하는 뭐다? 평면이 두 개 제기한 뭐야? R의 범위를 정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접한다니까 이게 구의 방정식은 있을 거고, 얘하고 얘가 서로, 얘는 접하지 않지. 얘를 포함하는 평면이 접하잖아. 그래서 조금 고민이 되나? 나는 어떻게 했느냐면 얘 둘을 잡아요, 그냥. 얘는 하나의 평면 아니야? 얘는 x 빼기 1은 마이너스 y여서 x 더하기 y 빼기 1은 0이라고 하는 평면이 하나 존재하고, 그럼 얘도 잡으면 이걸로 할까? 하면은 플러스 되니까 2y는 z 플러스 1이잖아. 그래서 뭐 2y 마이너스 z 마이너스 1은 0. 이 두 평면의 교선이 얘라고. 그럼 이 교선을 포함하는 평면이란 말은 얘와 얘의 교점을 지나는 평면이잖아. 그럼 어떻게 한다? 얘를 둘 중에 하나 KB에서 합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K에 이게 어디야? 고1 과정에서 원할 때 했던 모양과 거의 똑같죠. 물론 주의해야 될 것은 K가 뭐라? 요렇게 되었을 때는 평면 하나가 안 돼. 이 평면이 죽어도 안 된다라는데 그거는 일단은 나중에 고려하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연속확률 변수에서는 하나는 무시해도 되니까. 일단 자, 갑니다. 계속. 자, 지금 우리 할 일이 뭐죠? 이 평면과 원의 중심에서의 거리가 반지름과 같다라고 하는 게 접하는 거잖아. 자, 그래서 이 평면의 방정식은 k 플러스 2x k, sorry, x는 없네. Kx, y가 두 개 있네. K 플러스 2y 빼기 k, 빼기 z 빼기 k 빼기 1은 0과 9의 중심은 0, 0, 0. 거리는 점과 평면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 그게 반지름과 같아야 되니까 루트 k제곱 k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1분의 0 넣으니까 k 플러스 1의 절대값이 반지름.
그럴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예요? 뭐가 두 개 생겨? 접선이 두 개 생긴다? 뭐가 두 개야? K가 두 개라는 거잖아. 접평면이, sorry, 접평면이 두 개다. K가 두 개라는 거지. K가 두 개 되기 위한 R 범위를 정해야 되니까 양변을 제곱해서 K에 대한 2차 방정식 만들어서 판별식을 쓸 거예요. 자, 복잡하지만, 자, 올라갈까? 자, 양쪽을 제곱해서 정리하면 여기는 R제곱에 얘를 정리할게요. 2K제곱 2K 4, 5네? 5는 K제곱 더하기 2K 더하기 1. 맞지? 2K제곱 4K 4, 5. 그러면 얘는 뭐야? K에 대한 방정식의 근이 서로 다른 두 개면 되는 거잖아. 그러면 여기는 2R제곱 빼기 1 K제곱 두 배의, 맞지? 두 배의, 잠깐 뭐가 이상하지 않냐? 4배지. 4K죠? 4K제곱이니까. 그러면 두 배의 2R제곱 빼기 1. 왜 이렇게 하냐? 방금 내가 혼자서 풀어봤잖아. 풀 때하고 좀 달라서. 더하기 5R제곱 빼기 1이 0이야. 얘가 뭐를 가져야 돼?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되잖아. 그래서 일단은 R은 뭐가 아니야? 풀마 루트 2분의 1은 안 되고요. 판별식 D를 써야 하잖아요. 짝수 공식 쓰니까 2R제곱 빼기 1의 제곱 빼기 2R제곱 빼기 1에다가 5R제곱 빼기 1이 0보다 크다. 자, 그러면 묶어낼까요? 2R 제곱 빼기 1로 묶어내면 여기는 2R제곱 빼기 1 빼기 5R제곱 더하기 1이 0보다 크니까요. 그러면 다시 2R제곱 빼기 1에다가 여기는 약분의 마이너스 3R제곱이니까 그냥 3R제곱 할게요. 얘가 0보다가 작아. 따라서 R제곱은 0에서 2분의 1 사이. 반지름이니까 양수잖아요. 확률 밀도 함수가 0에서 1 사이 정의되니까 그래서 R은 0에서 얼마? 루트 2분의 1 사이다. 자, 그래서 열심히 했고 루트 2분의 1 사이다. 그러니까 여기 있네. 자, 여기에 좀 다시 적으면 확률 밀도 함수가 이렇게 돼 있잖아. 0이고 R이 0과 1 사이로 돼 있고 Y는 1이라고요. 근데 얘가 루트 2분의 1보다는 작거나 같으니까 이거의 넓이가 뭐야? 확률인 함수가 확률 밀도 함수잖아. 그래서 R은 R이 아니고 확률은 확률 그냥 이렇게 해라. R이 루트 2분의 1보다 같거나 작든 같은 확률은 루트, 그치? 2분의 1이지. 왜? 밑변 곱하기 높이니까. 그래서 1번은 루트 2분의 1이 됩니다. 자, 요거는 뭐 그런 대로 되나? 나는 여기서 어떻게 했다고요? 직선이 나오면 두 개로 하면 평면의 교선으로 볼 수가 있으니까 이 직선을 포함한 평면은 둘 중에 하나를 KB에서 합한 거다. 이 논리를 써서 풀었다는 거예요. 다르게 풀기가 좀 그래. 됐죠? 이걸 집어넣어서 판별을 쓸 수가 없다고. 이 직선이 여기에 접한다고 한 게 아니고 포함하는 평면이 접하니까. 자, 됐고요. 그 다음은 2번은 또 뭐냐? 문제에서 두 평면의 접점을 A와 B라 하고 뭐다? 두 개의 접평면이 존재할 때 얘들 둘이가 이룬 각이 0보다 클, 내적이 0보다 클 확률 구하라. 여기서 핵심은 접평면이 존재할 때 이렇게 하니까 뭐야? 조건부 확률이 떨어져야 되잖아. 그 말의 의미는 여기에 있는 확률 밀도 함수에서 요 넓이 분의 두 개가 내적이 0보다 클 확률을 구하는 거야. 내적이 0보다 크다는 말은 예각일 확률을 구하는 거야. 자, 됐나? 다시. 이게 조건부 확률이라는 걸 확인을 해 주시고, 그 다음에 할 일은 뭐냐면 이 과정이 이 과정은 좀 필요가 없고, 이거를 이제 공간적으로 한번 상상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 일단 지울 건 좀 치울게요. 이거는 방정식 풀이라고 이렇게나 많은 풀이를 했었고, 자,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자, 얘를 상상을 하시면 얘를 공간에 있는 것을 뭐야, 잘 확인하기 위해서는 평면으로 좀 옮기는 게 좀 좋아. 지금 내가 옮길 건데 이렇게 옮길 거예요. 얘가 원점이고, 그 다음 이 직선을 여기에 점으로 찍을 거예요. 이렇게 평면, 직선이 된다고 치면 여기서 접평면이 뭐로 바뀌어? 이제 접선으로 바뀌어지잖아. 그러면 여기서 수직되는 접점이 존재하겠고, 이 각이 내적이 0보다 크다는 말은 무엇라? 예각이다 라는 거잖아. 예각일 확률을 구하라 라는 얘기니까요. 진짜 접점 구해서 내적이 음수다 하면 안 되고 이렇게 놓아주면 이제 우리는 상상을 하라고. 이 점과 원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이게 세타면 이게 2분의 세타잖아. 그럴 때 뭐라? 이 길이 구하고 이 길이는 R이잖아요. 그러면 요거에 대한 코사인을 구했는 게, 즉 2분의 세타가 뭐보다가 45도보다가 작으면 되는 거잖아. 그러면 예각이 되는 거지. 그러면 세타가 90보다 작으니까요. 그래서 우리 할 일은 뭐냐면 요 점을 A점이라고 하고요. OA의 길이만 구하면 된다고. 그 OA의 길이가 뭐냐면 실제로는 원의 중심에서 이 직선에 내린 수선의 발의 좌표가 이게 A가 아니지. 쏘리. 왜 A냐? 요거를 H라고 하면은 이 점의 좌표를 구하는 게 여기서의 핵심이야. 이 점의 좌표를 구하든가 아니면 뭐라? OH의 길이를 구하면 된다고. 자, OH 길이를 어찌 구하느냐? 나는 여기 직선 놓고 매개변수 t 놓고 이렇게 풀려고 했는데 이렇게. 그럼 매개변수 놓으니까 이게 t 플러스 1, 마이너스 t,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1로 놓고 얘의 방향 벡터와 요 OH 벡터가 수직이다 해서 t를 구했는데 여기서 이 길이만 구하면 되니까 잘 보면은 아까 전에 앉아서는 그래 풀었는데 여기서는 이렇게 푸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지 않아요? 이등변 이게 루트 2고 루트 2잖아. 이 길이가 얼마인지 보면 요 길이만 구하면 끝난다고. OH 길이. 오케이. 어떻게 해? 그냥 가볍게 OP 길이는 루트 2, OQ 길이도 루트 2, PQ의 길이는 얼마? PQ의 길이는 1, 1, 1, 1, 4, 루트 6이잖아요. 따라서 여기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루트 6이고 루트 2고 루트 2야. 그럼 요 길이는 얼마인지만 찾으면 되는데 어떻게 찾냐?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되잖아. 이게 2분의 루트 6이니까 길이는 얼마? 이거 제곱 2 빼기 4분의 6. 4분의 얼마? 8. 그러니까 2. 2분의 1이네. 얘가 루트 2분의 1이에요. 오케이. 그래서 좀 많이 편해졌네. 이게 루트 2분의 1이라고.
그러면 이제 세타가 2분의 세타가 45보다 작으니까 여기 있는 코사인 세타가 얼만데? 이거분의 이거니까 루트 2R이잖아. 얘가 45보다 작다는 말은 코사인은 얼마? 루트 2분의 1보다 크다는 얘기지. 그래서 R은 2분의 1보다 크다예요. 요거 이해가나? 아니면 여러분 여기서 이 점을 좌표로 구해도 돼. 구하면 내 기억으로는 이거의 중점이었어. 아, 바보였다. 바보. 이등변이면 중점 좌표 구하면 되잖아. 바보도 2분의 1, 2분의 1, 0. 그래서 2루트 이등변이니까 이런 이상한 걸 하지 마시고. 이렇게. 그래서 루트 2분의 1이야. 그래서 다 했어, 이제. 이제 뭐나 이 문제는 조건부 확률 문제였잖아. 조건부 확률 문제가 뭐였다고? 얘들이 두 개의 접평면이 존재할 때, 그러니까 이거 중에 이 색칠한 게 뭐다? 표본 공간이 되는 거고. 됐나요? 전사건이 되는 거고, 그 중에 루트 2분의 1보다 큰 경우니까 2분의 1이 여기 있을 거잖아요. 색깔이 좀 다른가 할까? 2분의 1보다가 크다. 따라서 요 넓이잖아요. 어떻게 뭘 할까? 그래서 조건부 확률이니까 분모가 얼마? 루트 2분의 1분의 분자가 요 빨간 색칠한 거니까 루트 2분의 1 빼기 2분의 1. 따라서 이렇게 하면 1 빼기 얘가 2분의 루트 2, 루트 2분의 1이더라. 이 한 문제를 갖고서 기하 벡터를 아는지, 그 다음에 뭐라 확률 통계 확통에서 연속 확률 변수를 아는지 묻는 문제, 그 다음 조건 확률까지를 물었으니까 정말 괜찮은 문제라고 잘 검토하고 이번에 시험 문제 나올 가능성도 좀 클 것 같아요.